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지난주에 이 자리에 서서 정말 속으로 떨리는 걸 막 손이 후들후들 떨리는 걸 억지로 참고 피를 벗었는데 많은 분들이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 사실 준비했던 게 다른 내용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주한미군 철수 이야기를 가지고 하고 있길래 탈북자로서 전 북한군 대위였던 전 북한군 장교로서 이 주한미군 철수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가에 대해서 간략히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우리 북한민주화위원회 홍광민 위원장님도 나오셨고 탈북자들도 이 태극기 집회에 매주 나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 탈북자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. 북한의 최고 지도기관인 소위 조선노동당의 강령에는 한반도의 주체사상화라는 게 있습니다. 한반도의 주체사상화는 문자 그대로 대한민국까지 포함해서 적화 통일을 이룩하겠다는 말이기도 합니다. 이 한반도의 주체사상화, 소위 말하는 적화 통일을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은 뭐라고 하고 있냐? 미군놈들을 철수해야 한다, 철수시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탈북자들은 정말 누구나가 문재인 대통령이 작년에 올해 안으로 되돌릴 수 없게 종전선언 가겠다 했을 때, 야, 저거 진짜 나쁜 놈이다. 저거 김정은이 별개다 라고까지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? 한반도의 종전선언은 정말 그대로 합니다. 평화선언이야 위험도 있고요. 평화선언은 대한민국의 여전히 지금해야 할 근거를 없애는 계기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전선언까지만 하면 아 평화선언, 평화협정까지만 하면 아 미군철수, 미군철수만 하면
다 붙여놔보다.
되었다는 있습니다.
학생들이 읽어보면은 왈칵 뒤집혀져 버려.
나는 이런 대군 결정으로 통일한다고 하는데 그 통일이라는 건 심각한 조치라고 하고 있습니다.
예, 가짜뉴스. 그래, 현수막을 내가 제작을 해서, 예, 3만 원인데 15,000원만 주고.
이건 북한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3년도 종전선언.